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의사야. 그럼 뭐라고 대답해? 동물 제가 너무 좋아하고요. 너무 사랑하고요. 완전 정답과 반대입니다. 넘어가겠습니다. 면접을 꼭 하라 그래서 어, 이거는 좀 자랑입니다. 면접은 제가 좀 잘합니다. 네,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저는 면접의 기본적 소양을 다 교육을 받았고 대학에서 아니, 대학 면접관으로 들어가려면요 기본 교육을 다 수혜, 수료를 해야 돼요. 근데 저희가 이제 면접이 되게 중요해요. 인성을 많이 봐야 되기 때문에 특히 의대 면접은 정말 어렵거든요. 최근 면접이 엠엠아이, Multiple Mini Interview라 해서 어, 보통 한 사십 분 동안 방 한 네다섯 개 들어가면서 어, 테마별로 질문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되게 어렵습니다, 면접이. 근데 먼저 면접이 중요하냐? 그냥 봤습니다. 그냥 몇 개 뽑아봤거든요. 어, 면접이 없는 학교도 있습니다. 서울대 주요 대학입니다. 다 있죠. 근데 면접이 이거는 십이냐? 오십, 삼십이죠? 생기부가 쫙 들어옵니다. 다 일일이 체크해요. 다. 그래서 점수를 매기잖아요. 이제 서류 일 단계잖아요. 쫙 했는데 동점자요? 정말 많습니다. 왜냐면 이게 기본, 아무리 우리가 객관적인 지표를 가지고 학생들을 이렇게 채점을 해도 애매한 게 진짜 많아요. 그럼 그냥 다 퉁쳐버려요. 왜냐면 그 학생의 운명인데 함부로 할 수는 없어요. 그러면 이 학생을 선별할 수 있는 방법, 삼 배수, 오 배수, 그래서 이렇게 많이 뽑는 거예요. 괜히 많이 뽑는 게 아니에요. 다 비슷비슷해. 영 점 일 점 차이인데 얘를 떨어뜨리고 얘를 합격해? 그 뭔 기준으로? 내가 그걸 할 수 있는 힘이 없어. 뽑아 그냥. 그쵸? 그래서 정 안 되는 애 다 빼고, 정말 높은 애 빼고, 비슷한 애들만 쫙 모아도 삼 배수가 넘어요. 그럼 걔네들 다 부르는 거죠. 왜요? 보고 싶으니까. 뭘? 진짜. 그러면 이제 면접은 중요합니다. 정말 중요합니다. 이 수시에서의 면접은 당락을 좌우합니다. 가끔씩 설명해 줘도 막 다니거든요. 내신만 좋으면 돼요. 뭐 그런 얘기 가끔씩 들어요. 뭐 전부는 아니지만 면접 별로 안 중요해요. 면접은 솔직히 내가 중앙대 가는데 내신이 일 점 공일이야. 근데 얘가 왜 우리 학교 왔지? 뭐 이러면서, 그렇죠? 그럼 걔는 일 단계는 뽑힙니다. 생기부도 괜찮고. 그래, 그런 학생들은 면접 안 봐도 합격해요. 진짜요? 그런 학생 보셨어요? 아니, 생각을 해보세요. 면접의 핵심이 뭔데요? 면접의 핵심이 뭐예요? 면접은 왜 본다고 생각하세요? 여기서 이제 면접의 중요성을 말씀드릴게요. 면접은 왜 하죠? 대학에서? 왜 하실 것 같아요? 그걸 생각을 해보셔야 돼요. 면접은. 왜? 신뢰예요, 신뢰. 무슨 신뢰? 생기부. 아까처럼 생기부를 엄청 잘 썼어요. 얘가 내신도 좋고 생기부도 겁나 좋고 막 전자공학과인데 막 어마어마한 막 전자공학에 뭐 neuromorphic에 대해서 논문 읽고 심화 보고서 막 내고 생기부 막 삐깔 나고 와 좋다 뽑아. 딱 왔는데 애가 딱 앉았어. 어, 자네는 neuromorphic에 대해서 했는데 한번 설명해 볼 수 있나? 그, 그게요. 어? 뽑을 거예요? 신뢰성 제로입니다. 면접은 별거 아니에요. 딱 하나만 합니다. 네가 이 생기부가 괜찮거든? 학종이잖아요. 근데 네가 한 거 맞아? 어떻게 믿어? 솔직히 나 같은 사람이 해줄 수도 있는 거 아니에요. 그렇잖아요. 그거 하는 거예요. 그거. 면접은 아무것도 하는 게 아니에요. 똑똑히 얘기한다, 뭐 인성이 밝다 아닙니다. 네가 한 게 맞아? 이거 네가 한 거 맞아? 진짜야? 그럼 설명해봐. 설명 못 하잖아요? 영 점 처리예요. 이게 면접이에요. 근데 면, 아무리 이게 좋아도 면접 가서 그걸 못하면 어떻게 돼요? 얄짤없이 떨어집니다. 근데 무슨 면접이 안 중요하다. 면접이 말도 안 돼요. 학종에서는 면접이 절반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입학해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예요. 마지막에 면접 못하면 들어갈 수가 없어요. 아, 자기가 한 일을 자기가 몰라. 내가, 내가 했잖아요. 내가 뭔가를 했잖아요. 근데 내가 몰라. <laughs> 그 도대체 누가 한 거야, 그거. 그렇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면접은 이제 요 얘기, 이제 좀 이따가 요 얘기를 할게요. 어, 서류평가는 역량, 전공, 인성, 발전. 그렇죠? 여기서 평가가 있는데, 그럼 내신은 어디 들어가요? 내신이 이게 발전 가능성하고 학업 역량이 들어가거든요. 몇 프로요? 몰라요. 이게 핵심입니다. 내신이 전부가 아니라는 거죠. 여기에 만약에 내신이 정확하면 여기 내신 몇 프로 이렇게 들어갈 거 아니겠습니까? 없습니다. 교과라는 내용이 단 한마디도 안 나옵니다. 학종은 봅니다. 안 보는 거 아니에요. 근데 요 둘 중에 학업 성취도에서 들어갈 것 같긴 한데 그게 몇 점 얼만큼 들어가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그게 학종의 최대 강점입니다. 그 점을 꼭 알고 계시고, 내신 좋아야 됩니다. 안 좋다는 얘기는 아니지만 전부는 아닙니다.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돼요. 일단 면접은 전공적성 인성 발전 가능성입니다. 아닙니다. 뭐라고요? 그쵸. 신뢰성입니다. 질문을 보겠습니다. 질문을.
자율활동이 나왔어요. 자, 이 학생이 학급 자치회장을 했대요. 그 내용이 나와요. 그럼 어떻게 해요? 물어봅니다. 야, 너 학급 자치회장 하면서 어려웠던 점 뭐야? 갈등은 어떻게 나타났고 그 극복은 어떻게 했어? 창의적 활동 문제 해결 능력이 이게 뭐냐면, 그래서 네 이 극복할 때 이게 창의적이니? 진짜 네 생각만이야? 그러니까 예전에 제가 봤던 게 막 다 뒤져봐요. 그럼 대화법이라는 게 있지 않습니까? 문제 해결법. 요즘은 정보의 바다라니까요. 논문 하나를 찾았는데 I 메시지라는 게 있어요. I 메시지 들어보셨어요? 아, 이거 쓰지 말라. 그러니까 그런 걸 찾을 수 있어야 된다고요. I 메시지 얘기가 뭐예요? I, 나는 이렇게 생각했어. You 메시지가 뭐예요? You 메시지가 너는 그렇게 생각했니? 이건 비난입니다. 그럼 면접에 딱 갔는데, 면접에 딱 갔는데 이거 어떻게 해결했어? 제가 그때 이런 이런 상황으로 되게 많이 힘들었는데 그때 제가 이 논문 같은 거 찾아봤는데 거기에 I 메시지라는 대화법이라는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번 시도를 해보려고 나는 그러니까 각자 이 여섯 명의 팀원이 나의 상태를 얘기하는 대화법을 한번 써봤습니다. 그리고 그때 가장 중요한 게 뭐였냐면 동그란 테이블을 사용했어요. 왜? 원탁이라는 건 평등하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한 사람이 발표하고 나머지들이 듣는 게 아니고 동그란 원탁에 I 메시지를 사용해서 대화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you라는 내용보다는 I, 나의, 나만의 생각을 서로서로 얘기하면서 타협점을 찾았던 것 같습니다. 듣기 어때요? 싫어요? 뭐, 저 뭐 그런 걸 왜? 이런, 이런 생각이 드세요? 아니죠. 일단 창의성, 창의적이에요. 원탁에서 바로 그냥 끝났습니다. 아무도 그런 얘기를 하지 않거든요. 이런 생각을 할 수 있는 게 면접이에요. 봉사, 유기견 봉사 이거 막 쓰잖아요. 막, 막 나와요. 그렇죠? 아, 여기서 핵심이 뭐냐? 무조건 생기부입니다. 생기부의 활동들을 다 물어봐요. 유기보호소의 봉사활동을 했대요. 유기견 문제 해결 방안. 그럼 너 유기견이 요즘 많잖아. 거기서 어떻게 생각하니? 이렇게 쓰면 안 되죠. 그럼 뭐가 나와요? 첫 번째, 데이터가 나와야죠. 대한민국에, 대한민국의 작년도에 나왔던 유기견 수가 약 한 팔만 마리 정도 됐던 걸로 알고 있습니다. 봐봐요. 여기 수치가 되게 중요해요. 이럴 때는. 정확한 수치. 외우고 들어가야죠. 그렇지 않습니까? 한, 좀 많은데요? 하고 팔만 명, 팔만 마리가 넘는데 그 되게 큰 사회적 문제로 작용하고, 그 문제는 첫 번째, 이, 그 유기견 보호소의 열악함, 그리고 어, 일주일 동안 보호가 안 되면 안락사, 이런 얘기를 하시면 객관적이잖아요. 아, 얘가 조사했구나. 뭐 유기견 뭐 유기견은 좀 불쌍하죠. 면접에서 절대 하지 말아야 될 게 감정적 호소예요. 그렇지 않습니까? 내 얘기를 이해 좀 해주고 공감해줘라. 이건 안 돼요.
뉴스예요, 뉴스. 우리가 앞에서 뭔가를 얘기하는 게 여러 가지가 있지 않습니까? 연극이 있고요. 으악! 오페라가 있고요. 그렇죠? 가장 객관적으로 받아들이는 사실이 뭐예요? 뉴스죠. 뉴스에서 얘기하는데 자기 감정을 얘기해요? 아니죠. 데이터를 얘기하죠. 사건을 얘기하죠. 뉴스식으로 얘기를 해야 돼요. 그게 진짜 중요합니다. 뭐 동아리 활동했네요. 마스크의 안정성 실험을 했대요. 이건 솔직히 별로 좋지 않습니다. 이거 제가 본 것만 다섯 개예요. 항공필름 분석, 프로젝트 씨엠 뭐 이런 거. 어, 이거 지금 작년도 수의사, 수의대 들어가는 학생에 대한 모의 질문을 제가 만든 거예요. 실제 질문한 건 아니고 이 중에서 세 개 질문이 다 나옵니다. 만든 게 오십육 개의 질문을 제가 만들어요. 그래서 일일이 다 답변을 시킵니다. 그 얘기를 좀 이따 해드릴게요. 생명과학 활동을 했어요. 세특 활동. 식물세포, 동물세포 차이점. 이건 지식이죠. 아니 대학에 들어오는데 이 정도 지식도 없으면 뭐 들어오면 안 되죠. 분명히 세특에 있단 말이죠. 나는 어떤 보고를 해서 이 원핵과 진핵세포의 차이, 식물과 동물세포의 차이에 대해서 내가 세특을 했단 말이에요. 활동을. 그래서 보고서를 냈단 말이죠. 설명해봐. 여기 염색했네. 염색의 원리가 뭐야? 이 methylene blue는 염기성 염색약인데 핵산, 산이죠. 산은 플러스, 염기는 마이너스 결합한다는 거죠. 이런 설명을 할 줄 알아야 됩니다. 그러니까 지식도 어느 정도 준비를 해야 됩니다. 생명과학 이, 카페인. 카페인이 왜 심장박동을 증가시켜? 그러면 이건 되게 딥하게 들어갑니다. 이런 거 질문하면 대박이에요. 요게 나왔어요. 요게. 대박입니다. 왜? 남들은 이렇게 하죠. 카페인이 들어오면 교감신경을 자극하여 심장이 빨리 뜁니다. 아닙니다. 카페인은 cyclic 에이엠피라는 물질과 동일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교감신경에 에피네프린이 들어와서 심장의 수용체에 결합하면 adenylyl cyclase라는 효소가 에이티피를 cyclic 에이엠피로 분해시키니까 cyclic 에이엠피라는 물질이 많아지면 심장박동의 전기적 신호가 증가한다. 그러니까 카페인의 cyclic 에이엠피의 공통 구조는 카페인이 들어오면 cyclic 에이엠피가 증가하는 양상으로 보이기 때문에 심장박동이 증가합니다. 똑같아요? 다르죠? 완전 다르죠? 지식의 난이도가 다르죠? 우리는 뭘 보고 싶어요? 신뢰성이요. 얘가, 얘가 이거를 했다면 그 내용이요? 인터넷 탁 치십시오. 다 나옵니다. 그조차 읽어보지 않은 거죠. 읽어보면 나옵니다. 이해가셨습니까? 그 지식의 차이. 어? 고등학교에서 안 배웁니다. 어, 선생님, 그럼 고등학교에서 안 배우는 게 나오면 됩니까?
너무 안 돼요? 어느 누구 뽑으실래요? 아 진짜 딱 이렇게 한 사람은 카페인이 들어와서 교감신경 활성시켜 심장박동이 빨리 뜁니다 하고 뒤에 좀 더 딥하게 준비한 아이하고 누구 뽑으실래요? 난 백 퍼센트 예쁩니다. 그냥 누구나. 이게 생각보다 보편적 사실을 우리가 너무 무시하는 거예요. 더 뛰어난 학생이라는 기본적 개념이 아주 멀리 있는 게 아니에요. 공부하세요. 그렇죠? 학생이 공부하고 들어가야죠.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근데 거의 그런 걸 하지 않아요. 자, 인간 동물에게 본받아야 할 점을 제시해 보시오. 이거는 뭐예요? 사회 윤리적 관점. 이게 인성이에요. 이 놀, 이거 답변 저 정말 놀라운 답변을 들어서 깜짝 놀랐어요. 야, 너 동물하고 인간의 차이가 뭐야? 우리는 동물 어떻게 생각해야 돼? 먹이요? <laughs> 잡아먹는 거 아닌가요? 아, 그, 그렇죠. 잡아먹죠. 그렇죠? 주제가 뭐예요? 공존이죠. 공존. 그럼 동물의 뭐예요? 존중이죠. 그러면 뭘로 넘어가요? 먹이라 할지라도 도살이죠. 도살. 그럼 도살이 뭐예요? 인격적, 그러니까 동물도 존중받아야 할 도살이죠. 어떻게 고통 없이 죽여야죠. 그러면 여기에 쓰리 알 법칙이라는 게 있어요. 쓰리 알. 동물 실험에 나오는 쓰리 알. 고통 없이. 그렇죠? 그 다음에 잔인하게. 그렇죠? 이런 규칙들이 존재를 한다는 거죠. 그런 건 최소한 찾아보고 들어가야죠. 얘가 수의사인데. 그렇지 않겠습니까? 똑같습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수의사를 지망하니까 나올 수 있는 내용들. 어, 이 책이 수의사 관련 책 읽었겠죠? 이게 세팅이 없으면 안 되죠. 이슈. 이런 거는 좀 알고 계셔야죠. 요게 작년이니까 뭐가 발생했어요? 여기서 대박이 났는데, 아, 이건 진짜, 진짜로 얘 합격했거든요. 건대 수의과에. 요게 나왔어요. 인수공통 감염. 대부분 수의사 면접의 구십구 퍼센트의 대답, 넌 수의사가 왜 되려고 하니? 라고 한다면 뭐라고 대답해요? 동물을 사랑하니까요. 수의사는 동물을 사랑하면 안 돼요. 애가 이렇게 다쳐가지고 뭐 뼈가 밖으로 나와갖고 왔는데 동물을 사랑하면 손을 못 댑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의사도 마찬가지예요. 의사도 인간에 대해서 인간적 존엄은 갖고 있어도 인간을 동종하면 안 돼요. 왜? 그러면 수술을 못 해요. 그렇지 않겠습니까? 불쌍해. 막 마음이 아파. 그러면 그거 다 째고 막 들어가서 막 그걸 해요? 수의사의 기본 개념은 동물을 사랑하는 건 맞지만 동종하면 안 돼요. 그렇지 않습니까? 대부분의 학생들이 수의사야. 그럼 뭐라고 대답해? 동물 제가 너무 좋아하고요. 너무 사랑하고요. 완전 정답과 반대입니다. 그리고 꼭 뭘 해야 돼요? 수의사는 꼭 동물을 치료해야 돼요? 실제 전체 의사의 삼십 퍼센트는 의사를 안 해요. 아십니까? 뭘 해요, 선생님?
연구합니다. 연구요. 대학에서 원하는 건 대학, 그리고 우리 수의과 대학에서 수의사를 원하나요? 빨리 나가서 개업하고 돈 많이 버는 수의사를 원하나요? 그런 사람 뽑으려고 해요, 우리가? 그 뽑아서 뭐 하게요? 돈 벌어주게요? 대학은 연구하는 사람을 원하지 않겠습니까? 왜? 대학의 평가가 뭘로 평가받죠? 논문으로 평가받아요. 어느 퀄리티의 논문, 몇 편수. 교수들 평가할 때 다 그런 걸로 평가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어떤 사람을 원해요? 공부를 잘하는 사람이요. 그럼 공부를 잘하면 뭐예요? 창의적인 사람이요. 그럼 창의적인 사람은 뭐예요? 연구를 잘하는 사람이요. 그럼 걔를 갖다가 대학원으로 쓸 수 있거든요. 그게 목적이에요, 어떻게 보면. 대학에서는. 인수공통감염인데 수의사를 얘기할 때 얘는 이렇게 얘기하게 했어요. 수의사 하지 않는다고 얘기해. 그럼요. 연구하자. 연구요? 인수공통감염 하자. 이게 이제 코로나 바이러스잖아요. 아시죠? 인수. 동물에서부터 발생한 바이러스가 사람한테 들어오는 antigenic drift와 antigenic shift에 대한 내용을 내가 연구를 하고 싶다. 그래서 이제 하필이면 작년에 학교 들어가서 다 찾아보셔야 돼요. 이 학교의 신문, 최근에 했던 사항, 사업. 건국대학교에서 최초로 인수공통감염 연구소를 차립니다. 그게 아구가 탁 맞은 거죠. 올해는 쓰면 안 됩니다. 그렇죠? 그렇지 않겠습니까? 작년이 대박이었던 거죠. 그래서 얘 대학에 들어가서 인수공통감염 연구소에 수의사의 목적으로 들어가 공부한 후에 인수공통감염에 대한 바이러스의 팬데믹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하고 싶습니다. 이렇게 얘기를 한 거죠. 그게 정확하게 맞아떨어졌어요. 이 아구가 잘 맞았죠. 그래서 건국대학교 수의대에 합격을 합니다. 자, 이제 두 번째 발표 방법인데 얘가 처음에 저한테 여덟 번을 했어요. 여덟 번. 원래 한 번에 세 번이거든요. 면접을 할 때. 제가 어머니한테 전화했어요. 안 돼요. 한 번 더 해요. 안 돼요. 한 번 더 해요. 처음 딱 왔는데 요즘 학생들 가장 싫어하는 게 뭐예요? 아세요? 요즘 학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 학생들이 가장 싫어하는 거 요 나이 때 제일 싫어하는 거 집중받는 거예요. 누군가에게 집중받는 거. 그게 이제 사춘기적 개념인 거죠. 내가 가만히 있는데 자꾸 부모가 관심을 많이 갖잖아요. 어때요? 싫어하죠? 좋아합니까? 엄마 더 해줘, 더 해줘 그래요? <laughs> 잔소리 좀 더 해줘 그래요? 그만해! 이거 아니겠습니까? 왜요? 나한테 관심 갖지 마. 나는 관심 받는 게 너무 싫어. 이게 기본 개념이에요. 면접은. 면접관이 세 명에서 네 명이 들어가는데 바로 관심을 가져요. 이걸 못 이겨냅니다. 일 대일로 딱 앉아갖고 내가 여기 앉아갖고 야 자기소개 해봐. 벌써 얼굴 빨개져요. 귀까지 빨개지고 눈도 막 충, 충혈되고 뭐 말을 해본 적이 없어요. 물론 일부 학생은 잘하는 학생도 있지만 극히 일부 백 명당 한 명? 구십구 명은 아무 소리 못합니다.
너무 좀 답답해서 일어나. 제일 먼저 한 게 이거예요. 한 시간 내내 일어나. 소리 질러. 여기 팔 층 여기. 소리 질러. 내가부터 질러줘? 아! 질러! 질러! 지르라고! 그거부터 시작을 했어요. 안 되니까. 말이 안 나오는데 뭘 해. 이거 백날 알려줘봤자 말을 못하면 의미가 없잖아요. 똑똑한 학생이에요. 그쵸? 수의대에 들어갔으면 내신 좋습니다. 뭐가 부족해? 말을 못해. 아, 이거 진짜 이러다가 큰일 나겠더라고요. 그래서 방법이 뭐가 있어? 데리고 다니면서 저 옆에 옆에 다 같이 나가요. 소리 좀 질러. 관심 받잖아요. 아, 신경 좀 쓰지 말고 좀 질러. 그쵸? 엄청 신경 씁니다. 내성적이니까. 그거부터 시작해서 자기소개, 물어보지도 않는 자기소개부터 시작을 해서 자기 정체성이 없잖아요. 요즘 학생들의 가장 큰 문제 중에 하나가 내가 이걸 왜 했는지를 몰라요. 엄마가 시켰으니까 했거나 어쩔 수 없이 점수 맞추니까 한 거 아니겠습니까? 그거부터 잡아놓고 그 다음에 여기 나와 있는 많은 질문들을 하나하나 하나 다 계속 계속 합니다. 또 해. 이렇게 이렇게 얘기해. 야, 또 해. 또 해. 그걸 계속 반복시켜야 돼요. 그러면 이 많은 질문들을 열 번씩을 하게 됐어요. 그러니까 이제 외우게 된 거죠. <laughs> 어느 정도. 그렇지 않겠습니까? 결국엔 만들어 간 거예요. 만들어. 근데 하필이면 여기 나온 내용들이 대부분 또 다 나와서 좀 합격을 했던 게 아닌가. 어, 한번 보십시오. 자녀들 이렇게 나와서 저는 항상 하라는 게 엄마 아빠 앞에서 꼭 하고 와. 엄마 아빠 앞에서 꼭 해야 돼. 왜 그 얘기를 해요? 엄마 아빠 앞에서 하는 걸 제일 싫어합니다. 세상에서 차라리 내가 어, 떨어지고 말지 그건 하기 싫어요! 뭐 이런 애도 있었어요. 선생님 안 할 거예요! 뭐 이렇게. 너 엄마 아빠에서 한 거 찍어와. 뭐 이렇게 얘기하면 제일 싫어합니다. 정말로 싫어합니다. 창피하다고. 근데 전 꼭 시킵니다. 그걸 이겨내면 그걸 이겨내면 다른 사람에서 하는 건 일도 아니에요. 진짜. 그렇게 하나하나 만들어서 갑니다. 면접은 그러셔야 돼요. 이게 두세 번 가지고는 정말 택도 없어요. 정말로. 예, 학생을 아니면 집에서 좀 시키십시오. 가장 좋은 게 그냥 생기부에 있는 내용 아무거나 뽑아서 다 대충 만드신 다음에 야 얘기해봐, 얘기해봐. 계속 반복하는 게 첫 번째예요. 말을 할 줄 아셔야 돼요. 말을. 놀랍게 <laughs> 정말 나중에 잘합니다. 그냥 줄줄 나오니까. 발표 방법도 중요하죠. 두 번째. 두 번째는 약간 좀 그래도 멋있는 사람이 좋지 않습니까? 그렇지 않겠습니까? 멋있는 사람이 누구예요? 멋있다. 우리가 어떤 사람을 봤을 때 멋있다. 첫 번째, 그 사람의 첫인상의 태도 아니겠습니까? 그런 것도 좀 봐줘야 돼요. 또 구십구 명이 이러고 들어옵니다. 앉아도 이러고 있고 들어올 때도 이러고 있고 안녕하세요 이러고 있고. 왜 여기가 이렇게 멋있어요? 멋있어요? 괜찮으세요? 안녕하십니까? 누구입니다. 저는 멋있어요? 어깨 좀 이렇게 좀 피고. 근데 애들이 다 공부를 이러고 하잖아요. <laughs> 진짜 가서 아이들 좀 보세요. 다 이렇게 공부하고 이렇게 하고 있어요. 좀 이제 면접할 때는 여기를 좀 내려놔야 돼요. 이렇게 긴장하면 이렇게 올라가잖아요. 또 이렇게 된다니까요. 또 이런 것도 좀 신경 쓰시고. 교복 못 입고 들어가, 아, 교복 못 입고 들어가는 건 아시죠? 복장도요. 좀 깔끔하게. 수염을 길러. <laughs> 아, 남자애들 진짜. 아. 야, 얘 안 깎어? 멋있잖아요. 넌 그게 멋있다고 생각하냐? 좀 깎자. 수염, 수염 전날에 만났는데 수염을 안 깎을 생각이었던 거예요, 얘는. 아, 뭐 그런 것부터 시작해서 머리도 좀 자르고. 옷 사죠, 옷. 옷 학생복 살 안 돼요. 좀 단정하게 하얀색, 까만색. 이게 제일 좋습니다. 그거부터 시작해서 자세부터 시작해서 발성. 발성 중요합니다. 봐보세요. 괜찮으세요? 저기 이제 수의사는요. 수의사는 이게 수의사 일일 공헌을 해야 돼요. 진짜 이 발성이에요. 얘기를 안 하고 그 다음에 왜 그러면 요는 그렇게 갖다 붙여요? 요 반려동물 수의사는 수의사가 이렇게 잘 했대요. 이게 맞아요? 아니죠. 제가 이렇게 얘기합니까? 아니죠. 저도 발성 연습을 했어요. 학원 강의만 십사 년 차예요. 저도 처음에 저도 이제 되게 발성이 높은 톤이에요. 흥분하면 이렇게 올라가요. 근데 그걸 낮추려고 음, 음. 발성을 삼 개월을 배웁니다. 연극하시는 분한테. 음, 음. 아, 아, 아. 저 목소리가 되게 작아요, 원래. 안 들리세요? 엄청 잘 들리죠? 제가 백사십 명 강의를 마이크를 안 놓고 강의를 합니다. 끝나면 목이 터져요. 그 정도로 해요. 왜냐면 그렇게 연습을 하니까. 그래서 소리를 지르라고 합니다. 말을 할 때 들려야 되지 않습니까? 웅얼댑니다. 웅얼. 아, 수의사는 동물을 사랑하고 동물에 대해서 뭐 그리고 끝을 흐려요. 또 애들 얘기 다 해보세요. 끝에 어떻게 돼요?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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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갔어요. 뭐, 뭐야 이게. 끝을 탁 쳐줘야죠. 기본 소양부터 시작해서 지식에 대한 내용과 저, 그 예상 질문까지도 다 만드셔서 하셔야 됩니다. 면접을 잘하는 아이도 있습니다. 그런 아이들과 비교해서 뒤떨어지면 안 됩니다. 내신 만들어 놓고 생기부까지 만들어 놓고 면접 가서 이상한 짓 하면 광탈입니다, 진짜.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게 뭐다? 생기부에 있는 내용을 다 인지하고 들어가야 된다. 그게 제일 중요합니다. 신뢰성. 두 번째, 답변의 높이, 아니요, 깊이가 있어야 된다. 그렇죠? 세 번째, 이왕이면 발성도 태도도 좋아, 좋으면, 좋으면 좋겠다. 연습 좀 하고 들어가라. 제발. 그렇죠? 네. 이게 면접, 면접에 대한 내용이었습니다.
이거는 저희 학원인데요. 아, 우리 학원 얘기 조금만 할게요. 아, 할, 해, 하래요. 해야죠. 아, 안 할 수는 없잖아요. 그 이지수능 교육은 제가 이제 여기 작년에부터 시작을 했어요. 오래되진 않았습니다. 원래는 다른 곳에서 했어요. 많이. 어디라고 말씀드리면 그렇고. 어, 학생을 많이 했었는데 여기에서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딱 하나예요. 체계적입니다. 다른 거 다 필요 없습니다. 상당히 체계적이에요. 무슨 얘기냐면 다른 학원은 다 가보세요. 주먹구구식이에요. 학생을 어떤 이유와 목적을 가지고 맡기는 게 아니고 어 선생님 이런 학생 있어요. 이거 좀 부탁드려요. 그러면 거기서 나오는 뭐 그냥 뭐 규칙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학생도 엉망진창, 나도 엉망진창, 나, 난장판이에요. 근데 여기는 처음 들어와서 되게 좋았던 게 뭐냐면 규칙도 딱딱 정해져 있고 그리고 분업화되어 있습니다. 제가 원래 컨설팅에 어, 교과에 생기부에 면 다 하거든요. 아니요. 여기는 제가 하는 게 생기부하고 면접, 자소서만 합니다. 나머지는 안 해요. 교과도 안 합니다. 저는 메가스트레스 교과 할 겁니다. 그렇죠? 어, 그 체계성이 되게 좋아요. 담임 선생님 딱 있고요. 어떤 컴플레인도 담임 선생님 통해서 다 내려가고요. 그게 되게 여기는 되게 좋았어요. 그래서 저는 여기서 계속 할 생각입니다. 진짜 그거 하나는 너무너무 좋아서 어, 잡일을 시키지 않아서 너무 좋아요. 그러니까 하나의 생기부를 할 때 그 생기부에 대한 잡스러운 것들은 제가 하지 않아요. 저는 보고서만 씁니다. 퀄리티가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그거를 전 이 학원이 되게 좋고요. 이지수능 교육은 대면을 세 번 정도 해요. 기본이. 그래서 예시, 예상문항 아까 보셨죠? 그런 거 만들고 그 다음에 첫 번째 면접은 기본 소양부터 시작해서 생기부 내용을 같이 분석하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요거는 이 대 일은 선생님이 두 명 들어갑니다. 메인하고 서브. 아, 이게 저는 원래 남들하고 같이 하는 걸 싫어하거든요. 너무 재밌는 게 처음에는 이렇게 혼자 이렇게 하니까 너무 자유로운 거야. 그러니까 애도 자유로워요. 근데 이제 서브 선생님을 한 번, 한 번 안 쳐봤어요. 애가 눈빛이 달라져요. 그쵸? 갑자기 손에서 땀이 쫙 엄청 긴장됩니다. 땀이 쫙 나더니 막 눈이 빨개지면서 흥분을 하더라고. 너 왜 그러냐 그랬더니 어, 막 떨린대요. 이렇게 한 사람과 두 사람과 세 사람인 차이가 달라요. 근데 논, 그 실제 면접은 세 명씩 들어갑니다. 엄청 떨립니다. 그래서 그런 거 좀 모의 면접 시키고요. 그다음 마지막 피드백 첨삭 한번 하고 어, 면접은 동영상으로 촬영해서 드린답니다. 그렇죠? 작년에도 똑같이 이렇게 했습니다. 너무 맛있습니다.